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현대자동차의 팔 세대 아반떼가 등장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미래 세단 디자인은 바로 이렇게 된다라고 외칠 만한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과 기술적 혁신을 담아낸 상상 예상도를 지금 공개합니다. 이번 모델이 기존 아반떼와 어떤 차별화를 보여줄지, 그리고 동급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팔 세대 아반떼 전면부는 현대차 디자인 철학의 진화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특히 현대차의 상징적 요소가 된 심리스 호라이즌 램프는 이게 정말 준중형 세단이 맞아라는 감탄을 자아낼 만큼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차량 전면을 가로지르는 일체형 엘이디 라인은 고급스럽고 미래적인 느낌을 극대화하며 단순함 속의 복잡함을 담은 현대의 parametric 디자인 언어를 완벽히 구현했습니다. 여기에 크롬 가니쉬와 연결된 입체적 주간 주행 등은 기술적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담아낸 혁신적 요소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범퍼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역동적인 주행 감각을 강조합니다. 하단의 honeycomb 패턴과 고성능을 연상시키는 삼각형 에어 인테이크 가니쉬는 단순히 보기 좋은 차를 넘어 운전의 즐거움까지 상상하게 만듭니다. 측면부에서는 현대차의 디자인 철학이 대담하게 변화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현행 Z자의 캐릭터 라인을 과감히 삭제하고 차체의 볼륨감을 극대화한 덕분에 준중형 세단도 대형 세단처럼 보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합니다. 휠 베이스와 차체 길이가 증가하면서 실내 공간의 혁신적 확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내믹 윈도우 라인은 감성적 디자인과 실용적 설계를 결합한 현대차의 도전 정신을 잘 보여줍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차를 커 보이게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세단 시장에서 현대차가 추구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중요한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핵심 디자인 철학인 parametric dynamics는 이제 팔 세대 아반떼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햇빛이 차체를 비출 때마다 기하학적 형태와 대담한 라인이 움직이는 예술 작품처럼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디자인 언어는 단순히 차를 보기 좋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현대차가 강조하는 감각적 sportiness를 한층 강화하며 미래 자동차 디자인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팔 세대 아반떼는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Sloping roofline, 후면부의 스포일러, 정교한 에어 커튼 설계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충족시키며 특히 동급 최상의 공기저항 계수를 달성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연비 향상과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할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성을 염두에 둔 현대차의 친환경 전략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팔 세대 아반떼는 단순히 내연기관 모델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와 전동화 모델까지 염두에 둔 설계를 통해 미래 모빌리티의 중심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현대차는 단순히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팔 세대 아반떼는 탄소 배출 감축 목표를 충족하면서도 운전자에게 즐거움과 혁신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팔 세대 아반떼는 현대차가 글로벌 세단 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한 전략적 모델입니다. 특히 전기차와 내연기관 세단의 공존을 고려한 설계는 현대차가 미래의 불확실성을 대비하는 방향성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이 모델은 미래의 세단 시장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기준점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준중형 세단이지만 대형 세단의 고급스러움과 기술적 혁신을 접목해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현대자동차 팔 세대 아반떼는 기존의 한계를 뛰어넘어 디자인, 기술, 실용성, 그리고 미래 지속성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심리스 호라이즌 램프, parametric dynamics, 볼륨감 있는 차체와 혁신적 전동화 전략까지 이 정도면 세단의 미래가 여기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 혁신적인 모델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함께 기대해 보시죠. 다음에도 더 놀라운 예상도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뉴욕맘모스였습니다.